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제일남조 가정들을 아버지 하나님 내조하는 권사님들 또한 아버지 집사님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 일남조 가정들이 정말 주님의 귀한 가정들이 되어서 강건하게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제1남전도가 아버지 직장과 일터와 사업터와 기업들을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이 아버지 하나님 일터와 직장과 사업터 기업들을 통하여서 아버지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처럼 일남전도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강건한 아버지 축복과 은혜를 통하여서 정말 아주 교회의 아버지 충성된 일꾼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정말 강력한 은혜와 성령을 받아서 저 일남전도가 더욱더 주님께 충성하며 목상일을 보필하며 성도들을 아버지 섬길 수 있는 귀한 일남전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도 찬양과 경배와 예배를 아버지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오늘 영광 받아 주시옵시며 저희들에게는 오늘 이 한 시간에 크신 은혜와 성령을 통하여서 강건하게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마지막 시간까지도 가고 오는 모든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은혜 여러분 기도 감사드립니다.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여기 지금 유인물에 다 인대가 돼 있네요. 저하고 교독하시죠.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함으로 애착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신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음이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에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넘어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그 몸을 바르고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아멘. 이 시간 이 말씀을 우리 박기재 장로님께서 전하실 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잠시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전할 때 전하는 자나 받는 자 모두가 은혜 받는 복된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주제는 은혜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 간증의 주인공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장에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하나님께서는 이 지상에 속한 자들은 지상에 속한 사람들을 선택하여 모든 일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위임받아서 일하는 사람들을 직분자라고 하지요. 그러므로 직분자들이 하는 일은 하나님의 백성이 모이는 교회를 관리하는 일꾼입니다. 직분자란 무엇입니까? 바로 청지기입니다. 우리 직분자는 하나님의 교회 안에 질서의 기둥이 되어야 합니다. 기둥이 바로 서야지 교회가 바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스러운 교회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연약한 사람에게 직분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한 목적으로 직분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명령이 절대 흠집이 나지 않게 충성으로 일해야 합니다. 그분의 명령에 절대 상처가 나지 않게 우리는 청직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 이 잠깐의 예배를 통하여 우리 일남전도 회원들 하나님이 교회에서 은혜로운 데 충성하시어 은혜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 간증의 주인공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사시고 우리가 항상 깨어 기도하여서 어둠의 세력 더러운 것들이 일절 침입하지 못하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천군 천사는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일남전도 우리 회원들 몇 분 못 오신 분들도 있지만은 이렇게 적은 무리가 이곳까지 와서 그 안에 이제 사회에서 생활하면서 많은 스트레스도 있었죠. 그러나 무사히 도착해서 맛있는 식사도 해서 들고 또 고기는 하나도 잡지 못하고 이렇게 바다 저기 냇가에 가가지고 재미나는 시간도 보냈고 또 멀리 인제 자작나무 나무숲에 간다고 그러다가 그것도 중간에서 이제 비밀의 정원을 둘러서 비밀의 정원 그냥 위에서 잠시 구경하고 또 폭포에 갔다가 뭐 이렇게 아주 웃은 일이 굉장히 많았죠. 오늘 얼마나 그냥 우리가 웃으면서 그간에 쌓였던 스트레스가 싹 풀렸습니까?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가는 날까지 한 사람도 어려운 일이 있게 또 더욱더 감사한 거는 시원이가 오늘 눈이 그냥 퉁퉁 부어가지고 참 걱정을 했는데 또 우리가 기도하는 중에 괜찮을 거다 하고 이제 병원에 갔다 왔지만은 내과에 갔다 와가지고 하나도 이제 가려운 것도 없고 다 났어요 하면서 그냥 기분이 좋아서 펄펄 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모든 일정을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우리 본교에 돌아가서 하나님께 더 큰 영광 돌리며 모든 우리 일남전도 회원들, 우리 또 권사님들 간증의 주인공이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난 예수가 좋다. 이거는 없어도 하실 수 있나요? <laughs> 네? 난 예수가 좋다.
예수가 좋다오.
모르시면 딴 걸로 하시죠. 원래 내가 악보를 띄워드리려고 했었는데 지금 이제 안 돼가지고.
그렇네요. 예수를 사랑한다오. 303장으로 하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라. 천군왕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우리 예배 마침 기도의 한송 장로님 해주셨습니다.
감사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 아버지요 시온간에 우리 일남년도 아버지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권사님들과 참석하신 모든 우리 일남년도 회원들 하나님께 큰 영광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두 직제 가운데 하나님의 큰 영광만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먼 길로 아버지 행사를 나갔습니다. 주님, 그곳에서 기쁘고 즐거운 하루가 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예배가 하나님의 큰 우리 일남년도 하나님의 큰 영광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병당교 중앙교회 하나님 우리 지둥들 일남년도가 하나님의 더욱더 활성화되어 부흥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큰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사업 가운데 가정과 하나님 사업장과 직장의 가정 속에 하나님 늘 함께 하여 주시고 기쁜 날만 즐거운 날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경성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박수.
은혜로운 가운데 우리 일남년도가 하나님과 함께 즐거운 1박 2일 여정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일남년도 회원들이 다 참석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남은 우리 일남년도 회원들도 다음에 함께 동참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